그것을 알려드림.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라쿤은 정말 음식을 물에 씻어 먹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아마 유튜브의 알고리즘에 이끌려서 솜사탕을 물에 씻어 먹는 라쿤을 한 번씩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음식을 씻어 먹는 습관이 있기 때문에 사육사가 준 솜사탕을 물에 넣었다가 녹아버리자 허망해하는 영상인데요. 과연 라쿤은 정말로 음식을 먹기 전에 씻어 먹는지 한화 아쿠아플라넷 일산의 협조를 받아 제가 직접 확인해 봤습니다.
여기가 줄까요?
흥분한 것 같은데요? 지금 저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 그런 거 아니고?
포도고요. 좀 무서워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 라이온킹에서는 완전 그거였는데 크긴 크네요, 얘가.
아, 라이온킹에 라쿤이 나와요?
이거 이런 애들 많이 나오잖아요. 이거 딱 이 무늬. 오, 씻어 먹네요. 아닌가? 그냥 물에 담겨져 있어서 그런가?
포도를 한번 묻혀서 줘보겠습니다.
손이 사람 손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이게 다섯 손가락이죠.
예.
묻혀서 주신 거 맞으세요? 아,
보시면은 지금 더럽게 묻혀서 줘도 이 친구들이 바로 먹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사람들이 되게 오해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라쿤 친구들은 항상 음식을 먹기 전에 물에다가 씻어 먹는다고 이렇게 많이 오해를 하고 계신데요.
예. 예. 예.
결론을 말씀드리면 되게 잘못 생각하고 계시고요. 이 친구들은 손이 감각 수용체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모든 정보를 얻을 때 촉각을 가장 많이 사용해서 정보를 얻는 친구들이고요.
예. 오, 오, 오.
자체가 뭔가를 이렇게 쥐기보다는 이렇게 두 손으로 이렇게 굴리거나 이렇게 만지면서 정보를 얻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오해를 하십니다.
예.
가장 많이 먹는 쪽이 이제 물속에 있는 친구들, 뭐 가재나 아니면 개구리 같은 친구들을 먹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물가에서 먹는 그런 모습이 많이 보이다 보니까 물가에서는 이제 손 이용해서 이게 뭐지? 이렇게 많이 이제 정보를 얻는 모습을 보시고 오해가 쌓인 거예요.
예. 예, 사람 귀는 안 먹죠, 이거.
보시면은 저희도 이게 이런 거 입지 않고 들어가게 되면 손 이용해서 이렇게 주머니를 뒤져요.
귀엽다. 멀리서 볼 때. 예. 자, 이렇게 너무 많이 더럽게 해놓으면, 떨어졌다.
이 친구한테 한번
제가 직접 손으로 줘야 되는 거죠? 자. 그냥 먹었어요.
바로.
예. 엄청 많이 묻혔는데 그냥 먹네요.
네.
그럼 이제 바나나를 한번 정말 이렇게 뭐 이 정도?
네.
안 먹는데요? 뭐야? 아, 안 돼! <laughs> 물고기는 씻어 먹나요? 저 봐봐.
네.
물고기 물고 갔어. <laughs> 자. 쟁탈하고 있어요.
손으로 막 굴리는 모습 많이 보실 수 있는데요. 이게 정보를 얻는 거죠.
예.
이게 어떤 먹인가.
아, 굴리다가 결국에는 씹어 먹었어요.
네. 네.
예. 그러면 어떻게 씻어 먹은 건 아니네요. 여기 물이 바로 있는데.
그러니까 보통 물 근처에서 이렇게 먹다 보니까 이렇게 방금처럼 이렇게 옮기다가 떨어뜨리면서 이제 또 만질 거 아니에요.
예. 예.
얕은 물가인 경우에. 그럼 이제 사람들이 그런 모습에서 오해를 하는 거죠.
아, 해결. <laughs> 만지셔도 상관없어요? 저도 만져도 되나요?
네.
오.
부드럽죠.
예, 부드러워요. <laughs> 오, 어휴. 되게 부드럽네. 야, 손! 그런 건 안 되죠.
훈련을 시키면 시킬 수 있는데 저희는 이제 훈련은 따로 진행하지 않고요.
빵! 가만히 있어! 꼬리가 아주 그냥 매력적이야. 맛있게 먹어. 응. 오, 깜짝이야. <laughs> 안녕, 니쿤. 라온가요? 응. 오늘의 결론. 라쿤은 음식을 먹을 때 주로 발달된 앞발을 사용하는데 물에 넣어서 감각을 극대화하기도 한다. 이 모습이 사람들이 볼 때 마치 물에 음식을 씻어 먹는 것처럼 보이기도 한다. 심지어 좋아하는 음식에 흙을 묻혀서 줘도 씻지 않고 그냥 잘 먹는 모습을 보셨을 거예요. 예상했던 대로 청결을 위한 습관은 아니었습니다.